세계적인 전투기 제조사인 록히드마틴의 프로그램 디렉터가 KFX 시제기 출고식 일정을 보고 Based on miracle, 기적이 있어야만 성공할 수 있는 프로그램 이라 말할 만큼 불가능하단 평가를 내렸으며 많은 국내의 언론과 정치권에서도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던 것이 사실입니다. 에프 삼십오와 같은 오 세대 스텔스기가 하늘을 지배하는 상황에서 다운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만들 바에 차라리 그 돈으로 미국에서 스텔스기를 구매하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이야기를 군사국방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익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미국에서도 에프 삼십오가 구백 개 이상의 불량을 해결하지 못하였고 구매 가격도 높은데 운영비가 너무 천문학적이라 오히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려는 움직임을 국방부와 미국 의회에서 추진할 정도가 되어 우리 대한민국이 신이 한 수를 두어 사 점 오 세대 KFX를 만들었다는 최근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움직임처럼 사 점 오 세대로 개발되어 오 세대 스텔스기로 진화가 예정된 KFX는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의 미납금 문제로 골치가 아팠는데 KFX 시제기 출고식이 사월 구일 예정되어 인디 프라보워 국방장관이 내방하여 해당 문제를 해결할지에 초미의 관심사가 모이고 있습니다. 지금 즉시 아래에서 대한민국 자긍심을 높여주는 KFX 시제기 출고식에 관련된 정보를 확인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전투기 제조사로 유명한 미국의 록히드마틴 개발진들이 한 유명한 말들이 있는데요. 바로 마지막에 삼 퍼센트의 퍼즐을 맞추는데 삼십 퍼센트의 노력과 예산이 투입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즉 KFX 시제기 출고식부터가 진정으로 마지막 삼 퍼센트의 퍼즐을 완성하여 나가는 험난한 과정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투기에 대하여 모르는 분들은 KFX 시제기 출고식은 곧 전투기가 완성되어 바로 하늘로 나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시제기 출고 후 계속되는 항전장비 및 다양한 무장체계와의 통합 과정도 넘어야 할 큰 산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오 세대 스텔스기인 에프 삼십오를 구백칠십 대 판매한 록히드 마틴조차 이천십팔 년 사월 당시만 하더라도 구백사십일 건의 결함이 확인되었으며 백이 건이 비행에 심각한 영향을 주는 결함으로 확인되었을 정도였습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팔백칠십일 건의 결함이 보고되었으며 조종사의 생명 및 기체 안전을 위협하는 중대 결함도 열 건에 달할 만큼 완성이 되지 않은 전투기라는 평가를 현재 전 세계에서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높은 개발비 및 유지 비용으로 천조국으로 통하는 미국도 과도한 예산 투입에 부정적인 반응이 수없이 나오면서 현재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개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대한민국의 사 점 오 세대 KFX는 블록 일에서 삼 단계로 진화하는 형태를 취하여 오히려 군사 선진국인 미국보다 위험도를 분산하면서 기술을 축적하여 나가는 과정을 밟아나가고 있습니다. KFX 시제기 출고식 이후 미국의 에프 삼십오처럼 전투기의 결함이 수없이 나올 수 있겠지만 그때 우리 국민이 질책과 야유보다는 신뢰와 믿음으로 개발진을 응원하고 격려하는 문화가 절실하다 생각합니다. 과학에는 시련은 있어도 실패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실패는 단지 좋은 성공 후일담이 될 뿐이란 마음으로 준비를 밟아나간다면 전세계 최고의 전투기를 우리 대한민국이 만들어낼 수 있다 봅니다. 우리 대한민국 전투기 개발은 KFX가 처음이 아니라 티 오십 고등훈련기가 처음이었습니다. 당시 연구진들은 월화수목금금금 이란 우스갯소리를 할 만큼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하여 당시 연구진 두 명이 과로사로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런 연구진들의 희생과 노력에 힘입어 티 오십 고등훈련기가 개발되어 현재의 KFX 전투기 개발 기술을 쌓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현재 KFX를 개발하는 엔지니어들은 정부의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시행에 예외를 두어 달라며 자발적인 야간 근무를 할 만큼 우리 손으로 최고의 전투기를 만들겠다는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 개발 엔지니어 천삼백 명 및 카이 임직원 오천 명이 헌신적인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KFX 시제기는 한 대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 대가 동시에 조립되고 있습니다. 시제기 일 호는 삼월 초 엔진 이 기가 장착되어 공정률 구십이 퍼센트를 달성하여 아마 사월 구일 선보이는 KFX 시제기 출고식에 일 호기가 선보일 것 같습니다. KFX 전투기 한 대에 사용되는 부품을 살펴보면 볼트 너트 같은 표준 부품이 무려 이십이만 개, 구조물 칠천 개, 배관 천이백여 개, 기계 및 전자장비 오백오십여 개, 전기배선 이백오십여 개가 투입되어 조립하면서 수많은 부품의 상호 연동성도 함께 체크하고 있습니다. KFX 시제기 출고식이 있은 직후부터 수많은 혹독한 테스트가 전투기에 가해집니다. 거의 외계인 고문하는 수준일 듯 하늘을 나르는 비행시험하는 기초일에서 육 호기 및 지상시험, 더운 환경, 추운 환경, 전기 충격 등 전용 이 기로 구별하여 총 팔 대의 시제기 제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팔 대의 KFX 전투기를 만드는 이유는 지상시험을 하고 비행시험을 하는 단계가 너무 많은 시간이 투입되며 이걸 검증하는 것에도 오래 걸려 동시에 제작하여 동시 테스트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장기간 수많은 비행 테스트를 거쳐 극한의 환경에서도 내구성과 조종사의 생존에 영향이 없는지 테스트할 예정이며 작년 대한민국에 도입된 테스트 엔진이 함께 장착되어 이천이십이 년 칠월경부터 하늘을 나르는 초도 비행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KFX는 국내 기술로 개발되는 독자 전투기이지만 안타깝게도 전투기 엔진만큼은 미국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KFX에 사용되는 엔진은 제너럴 일렉트릭 지이 에프 사공사 엔진을 사용하여 기존 대비 출력이 삼십오 퍼센트 높아졌으며 정지 추력이 이만 이천 파운드의 애프터버너가 장착된 쌍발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 국방부와 방사청은 단발 엔진을 장착하려 하였으나 전 국민적인 합리적인 요구에 쌍발 엔진으로 변경하여 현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엔진 생산은 미국에서 수입하는 것이 아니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기술 이전을 받아 자체 생산할 예정이며 정부는 추후 전투기 엔진의 핵심인 터보제트 엔진 국산화를 염두에 두고 현재 개발 중에 있다 합니다.
전투기의 눈이라 할 수 있는 KFX AESA 레이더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원래 에프 삼십오를 우리나라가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수입을 결정하면서 네 가지 핵심 기술을 이전받는 조건으로 수입하였는데 미국 정부 및 의회에서 기술 유출 우려로 수출을 불허하면서 네 가지 기술을 우리 대한민국 엔지니어들이 자체 개발하였습니다. 특히 많은 이목을 집중받는 것이 능동배열주사식 레이더는 도입이 거부됨에 따라 청와대의 핵심 관계자가 사표를 낼 만큼 전투기 개발에 가장 중요한 기술이었는데 이걸 우리 독자적으로 개발하여 이스라엘의 엘타사로부터 자신들이 가진 에사 레이더보다 성능이 너무 우수하다는 극찬을 받을 만큼 현재 많은 기술 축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KFX 시제기 출고식 이후 이십육 년 전력화 과정을 거칠 때까지 많은 도전 과제가 있고 실패가 있을 수 있지만 국민적인 지지가 함께한다면 군사 선진국들도 어려워하는 전투기 개발을 우리 손으로 우리의 힘으로 이 땅을 지킬 수 있는 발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전투기 개발에 힘쓰고 있는 엔지니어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